오늘날 우리는 디지털 중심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이처럼 물질 문명의 발전 속도가 가속화될수록 세대 간 가치관의 격차는 점점 벌어지는 것 또한 사실이다. 이에 오늘날 세대 구분법은 삼십 년 생애 주기를 기준으로 구분하는 생물학적 관점의 전통적 세대를 단축해 대략 십 년 주기로 세분화하여 사회문화적 보편질서의 변화를 이해하고 트렌드를 선도하는 인구 집단을 기준으로 X, Y, Z세대로 구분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현재 십 대와 이십 대로 구성된 Z세대의 경우는 과거 세대와 구별되는 독특한 특성을 보인다. X세대의 자녀 세대인 이들은 디지털 원주민으로서 디지털 근본주의를 표방하며 모든 경계를 허물고 여러 가지 일들을 동시에 소화하는 멀티태스커로서 공공의 이익과 경험을 중시하는 태도를 갖는다. 이들의 가치관과 언어 습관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과 소비 트렌드를 분석하는 것은 향후 부모 세대로부터 엄청난 부를 상속받고 가장 많은 인구 집단으로 성장할 잠재적 대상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지대해짐에 따라 그 의미가 매우 크다 하겠다. 이에 본 연구에서는 문헌 연구를 통해 얻은 Z세대의 특성을 바탕으로 그들이 가장 많은 여가 시간을 소비하고 소통하며 트렌드를 공유하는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인 유튜브를 체험경제이론의 네 가지 체험 영역과 슈밋 교수의 전략적 체험 모듈의 다섯 가지 요소를 분석 툴로 하여 이들이 선호하는 유튜브 채널의 체험 유형을 사례를 분석하였다. 분석 결과 Z세대가 선호하는 유튜브 채널들은 그들의 특성들을 잘 반영하고 있었으며 모든 체험 요소를 충족하는 것으로 분석되었다. 이렇게 도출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Z세대에게 효과적으로 소구할 수 있는 마케팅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향후 후속 연구에 있어서는 의미 있는 자료가 되기를 희망한다.